네, 오늘 유창길한의원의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상담 전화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화 받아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우리 어머님 전화 주신 곳은 어디신가요?
아까 금천구요.
아, 금천구세요?
네.
본인 상담이신 거죠?
네.
네, 키와 몸무게 연세는 어떻게 되십니까?
부르는 나이 예순일곱에다요.
예,
체중 오십이요.
예.
사십구 킬로그램예요. 근데 이렇게 저는요.
아, 네네.
열이 이렇게 머리에 얼, 얼굴이 달아올랐다 땀나고 뭐, 너무 많이 나요. 땀이 창피스러울 정도로다가.
아, 그렇군요. 앞서 미니 강의에서 했던 내용과 좀 비슷한데요.
네.
원장, 원장님께 여쭤보도록 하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이 나면서, 예, 땀이 나신다.
땀이, 네. 땀이 여름이면은요, 겨울에도, 겨울에 잘 때도 나고, 또 등 이렇게 산에 평지 걸으면은 막 땀이 촉촉하게 나.
네.
딴 사람들은 안 덥다는데 저만 속땀이 나가지고 또 차가워가지고 금방 식어가지고 감기 들고요.
예. 오늘 방송 앞부분 들으셨나요, 어머니?
네.
네. 본인이랑 많이 비슷하던가요?
네.
네. 좀 정확하게 많이 비슷하죠?
많이 비슷해요. 네, 아, 너무 흡사해요.
네. 어떻게 치료를 하세요? 그거를 그래서
근데 이제 저 이렇게 땀나고 막 열나고 그랬을 때 갱년기라 그래서 한약도 좀 많이 복용했거든요.
네. 네.
근데도 그거는 먹을 때뿐이고 지금 이 나이에는 갱년기도 아니었을 텐데 이렇게 땀이 나고 그러면 이게 무슨 무슨 병이 아닌가.
음. 네. 이제 갱년기가 나올 이제 연령이 아닌데, 사십, 오십 대가 아닌데 갱년기 증상처럼 이제 나오시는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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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힘이 빠지고,
그리고 힘이 빠지고 아주 기력이 없어요.
예.
관절도 너무 아프고.
오늘 앞부분 말씀드릴 때 아주 딱 본인 얘기셨겠어요, 어머님은.
네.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화드렸어요.
예. 네. 지금 전형적인 지금 <laughs> 아, 오늘, 오늘 말씀드린 이제 내용인데, 열이 훅 나면서 식고요, 땀나고, 그다음에 오싹해지면서 감기 잘 걸리고요, 그 다음에 관절이 여기저기 아파지고요, 그 다음에 매가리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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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맥을 못 추거든요, 이러면은.
힘이 없어요.
예, 그래서 항상 지쳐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참 무서운 거거든요, 사실은. 옆에서 볼 때는요,
창피해요.
예, 자꾸 이렇게 땀나고 그래서요, 달아오르고.
네.
그 말씀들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머님들이. 갱년기 증상 있는 분들이 사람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얼굴 확 달아오르면서 땀나니까 붉어지면서.
네. 네. 땀이요. 이렇게 머리에 감아놓은 것 같이 나요. 많이 나면은.
맞아요. 그렇게 막 방금 머리 감고 난 것처럼 뚝뚝 떨어지, 떨어지는 건데, 이 여성들이 땀을 흘리는 건요, 몸 안에 진액이 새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안 좋습니다.
네. 네. 네.
몸이 기력을 찾을 수가 없고요. 문제는 아파지는 게 또 문제예요. 관절 뼈마디가 아파지고 여기저기 쑤시고 아파지는 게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기운을 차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너무 오래되면은요, 자꾸 기분 우울해지고 초조해지고 잠 안 오고 이렇게 정신신경과 쪽으로 또 가버립니다.
네. 네.
그래서 갱년기 우울증이라는 얘기도 있죠.
네.
그러니까 요거는 빨리 좀 치료를 잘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어머님도 오늘 방송에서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한방 치료가 효과가 있는 질환이에요.
네. 네.
갱년기 증상이요. 네. 어느 한방 치료기관에서 받더라도요, 일정 부분 효과가 나오는 증상이 사실은 이 갱년기 증상입니다.
네.
왜냐하면 한방 치료가 원래 이 폐경기 여성들, 갱년기 여성들 증상 치료에는 아주 현대의학에 비해서 강점을 가진 분야인데, 문제는 지금 어머님처럼 한약을 먹을 때는 좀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런데 그게 약발이 떨어진다 그러죠. 그 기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다시 나오는 게 문제인데요.
네. 네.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도 제가 얼굴을 지금 안 뵀습니다만은 얼굴을 앞에서 봤을 때 좌우가 균형적인지 얼굴선이 대칭적인지 일단 확인이 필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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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턱관절이 틀어져 있지 않은지 이걸 봐야 돼요. 왜냐면은 머리로 올라가는 통로, 이게 지금 티비가 아니라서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 티비로 보신 분들은 이제 보일 텐데, 머리로 올라가는 오백 원짜리만한 구멍의 통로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게요, 턱관절이 틀어진 분들은 직경이 좁아집니다.
네.
그러면 얼굴 머리 쪽에 열이 찬 게요, 빠지질 못해요.
네.
이 뇌 안에 뇌압이 올라가고 열이 꽉 차 있는데 열이 빠지질 못해요.
네.
그러니까 조금만 뭐 하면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조금만 뭐 하면 지치고 땀나고
지치고 땀나죠. 예.
서서 일하면은 서서 주방에서 뭐 해도 금방 피로가 오고 그러거든요.
지금 전형적인 그래서 갱년기 증상인데, 지금 그래서 뇌로 올라가는 통로, 뇌에 차 있는 열을 빼줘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막고 있거든요. 경추 일 번, 이 번이 맨 위에 목뼈가요, 머리를 받치고 있는데 그게 이 구멍을 막습니다.
네. 네.
틀어지면.
네.
그러니까 턱관절 균형을 맞추고 이 막고 있는 뼈를 제자리로 갖다 놓으면요, 이 구멍이 뻥 뚫려요.
네.
그러면은 그 즉시 머리와 얼굴에 열이 확 내려가는 느낌이 들면서 땀도 착 식어요. 그러면서 그날부터 이제 잠을 좀 잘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어머니 같은 경우는 한약을 꾸준히 복용하시면 반드시 효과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거를 지속시키려면요, 지속시키려면 약을 드시면서 이 뇌로 올라간 통로, 머리 얼굴 쪽으로 열을 확 올라가게 하는 이 막힌 통로를, 대후두공, 막힌 통로를 뚫어 놔야지 약을 먹은 상태에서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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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턱관절 치료가 병행되면은요, 오늘 앞에 말씀드린 어머님처럼 치료가 잘 안 돼.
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사례는 한약을 복용했는데도 사실은 안 나았던 어머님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머님은 그래도 오늘 말씀드린 사례보다는 좀 덜 하신 것 같아요. 한약을 복용하면 그래도 좀 덜 하시니까요. 그러니까 한방 치료를 하되 턱관절 치료를 통해서 뇌로 올라간 통로를 뻥 뚫어준다. 그러면 조금 잘 지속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자, 어머님 턱관절을 치료해서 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시니까요.
네.
참고하시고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럼